네, 영상 편집하고 이제 영상 출력하는 것까지 해봤고, 이번에는 이제 저희 썸네일 만드는 거, 썸네일 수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늘 작업할 것들이 10663부터 667번까지 작업을 할 건데, 원본 파일을 아직 안 지웠거든요. 이 원본 파일을 둔 채로 뭐 내부 영상을 썸네일로 작업할 화면을 어떤 걸로 정할지 한번 둘러본 이후에 여기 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Command Shift 숫자 4키로 이렇게 캡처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설정해서 이렇게 출력을 하고 캡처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파인더에서 하나씩 켠 채로 썸네일로 사용할, 여기는 주방 모습을 캡처를 할게요. Command Shift 숫자 4키 캡처 하고요. 닫아주고, 저는 캡처를 하면은 이렇게 바탕화면에 이렇게 연속적으로 캡처한 본이 뜨거든요. 네, 이렇게 뜨죠. 스페이스바 누르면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부터 이전 거는 Command 백스페이스로 다 지워주고, 오늘 여기서부터 작업할 거죠. 그러면 파인더 킨 다음에 제가 아마 뭐 요 상가 썸네일 제가 요거 파일은 보내드릴 텐데, 요거를 기본으로 더블 클릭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포토샵이 깔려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킨 상태로 캡처해 놓은 파일들을 끌어오면 됩니다. 옵션 키 누르고 양쪽 화살표를 늘려주면 동일하게 이렇게 늘어나요. 꽉 채워서 Command Enter 키 눌러주면 이렇게 사진이 딱 들어가게 되고요. 이게 지금 이것도 레이어 개념이기 때문에 요거 사진 파일을 클릭해서 맨 밑으로 보내줍니다. 배경 위쪽으로 올려주면 글씨가 다 노출이 되죠. 그래서 여기는 글씨 수정을 해줄 거예요. 여기는 공실이 아니라 카페 양도 양수, 그리고 다른 버튼 눌렀다가 다시 글씨 폰트 눌러줘서 여기로 옮겨갈게요. 여기는 매물이 몇 번이지?
청원구 율량동이죠. 그리고 1층 11평, 보증금 3천에 150만. 그럼 이렇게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썸네일을 저는 저장하는 또 경로가 있어서 여기에 10663 율량동 2025 melting time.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PSD 파일로 저장하는 게 아니라 저희 원본 파일은 PSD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고 요거는 JPEG 파일로 생성을 해주면 돼요. 저장. 그러면 사진 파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품질 똑같이 이렇게 지정해주면 돼요. 10으로 낮추면 이 용량이 더 작아지네요. 품질 10이나 12 큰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용량을 줄이고 싶으면 이렇게 표준이나 최적화 선택해서, 저는 보통 표준으로 하는데 이번에 최적화로 한번 해볼게요. 확인 누르면 파인더에 새로 생겼죠. 썸네일이. 이런 식으로 반복 작업 해주시면 됩니다. 에버노트나 엑셀 파일 보면서 저는 이거 우측에 놓고 우측 모니터에 창을 띄워놓고 작업 진행을 할게요. 요걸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거 사진은 이제 썸네일을 생성을 했으니까 delete해서 지워주고 두 번째 사진 가져옵니다. 옵션 키 누른 상태로 눌려주고 command enter 키 눌러서 사진 내려주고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여기도 매물번호 10664 복대동 288-125, 그리고 형식을 JPEG로 저장, 확인. 이런 식으로 반복 작업 해주시면 됩니다.